신곡 스포. 너무 큰 스포인가? 수록곡 중에 테토남의 가사를 쓴 게 있습니다. 가사를 쓰다 보니까 테토남이더라고요. 포테토남 아니고 테토남.
수록된 작품별 포인트를 한 단어로 소개를 한다면
아, 이거 어렵다. 한 단어. 예.
포인트를 한 단어.
네.
Tug of War.
솔직히 Love Tug of War는 이미 정해졌어요.
뭐예요?
정수.
뭐예요?
테토남이요.
아, 정수식이라고 해줘요.
그 태겐 아니에요? 태겐?
아, 여러분.
정수식 테토남이라고 해줘요.
아니, 그런 나의 그런 테토남이 아니라 진짜 가사가 테토남이야.
근데 약간 태겐.
아니, 그런 느낌이 아니야, 진짜.
아, 근데 나는 가사 보는데 이게 테토남이야.
나도 좀 그렇긴 해.
야, 잘 생각해봐.
난 솔직히 에겐이랑 섞여 있다고 생각했어.
<laughs>
테토 에겐 두 개 다 있다고 생각했어.
야, 이거 나중에 투표 한번 해봅시다, 여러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 테토 에겐이 섞여 있는지.
아, 잠깐만. 그러면 가사 한마디 스포?
네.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D가 낭떨어지고 난 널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. 살짝 이런 느낌이라서.
그러면 이제 나중에 곡이 나오면 <laughs>
<laughs> 야, 너네 이렇게 할 거야?
이게 상황은
1번
미안하다, 미안하다.
그렇거든? 상황은 그런데 그 상황에서 표현법이
아, 맞아. 그냥 그 느낌이었어. 되게 부드러운 표현을 많이 써가지고.
표현법이 되게 에겐남이었어.
정수형이 어쩔 수 없는 그 정수형의 느낌이 묻었기 때문에
근데
그치, 어쩔 수 없어 그게.
이렇게 좀 저는 섞였다고 생각해요.
정수가 원래 부드러운 사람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정수 형이 부드럽고 에겐남이니까.
그러니까 저는 이제 곡 그 아예 제대로 된 주제를 모르고 그냥 가사를 읽었을 때 그게 좀 에겐 느낌도 어느 정도 섞여 있어요.
해명 그만해. 우리 정수가 더
그래,
아,
그거 했잖아.
정수 형이 그렇다잖아.
테토다!
테토다.
김정수 테토다!
예.
예.
스테로 장난 아니죠.
근데 나는 내가 테토남이라 생각하지 않아.
네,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이 가사가 테토남이라 생각하는 거지.
네, 잘
자,
네,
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! 네, 감사합니다.
자.
이번 트랙은 이제 제가 빌런즈한테 테토남의 가사를 썼다고 했던 Love Tug of War.
오늘
아니, 여러분 왜 이렇게 오늘 정수 놀리는 걸 재밌어 하세요?
성공!
오늘
오늘 타격이 좋네요.
저도 재밌거든요.
놀릴 부분을
<laughs> 오늘 되게 타격 좋네요.
네. 네.
Love Tug of War입니다. 첫 번째 질문. 수록곡 중에 테토남의 가사를 쓴 게 있다라고 스포했던 정수, 테토남 정수가
진짜 빠르다.
정수가
작사를 하면, <laughs> 테토남 정수가 작사를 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, 아, 잠깐만, 이거 짚고 넘어갑시다. 저 테토남 아니에요.
맞아요.
네.
알아요.
아, 아니에요. 나 알아요.
아, 알아요. 알아요. 알아요.
아니야.
알아요.
야, 정수가 테토남이라고 하면 테토남인 거야.
자기 아니라는데요.
저 아니요.
아니라고 했잖아.
자기가 아니라는데.
저 테토남 아닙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알아요.
네, 저 테토남 아니고요.
아실 거예요.
네.
네, 뭘 맞을 거예요. 아니고요. 제가 작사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이라고 하셨는데, 제가 신경 썼던 부분은 이건 아무래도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그 맨 처음에 가사를 쓰기 전에 그 배경을 정한다고 해야 되나요?
예.
스토리?
그거 스토리 배경 설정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, 처음에.
아.
예.
테토남, 테토남.
그래서 뭔가 하나의 하나의 그 애니메이션을 만든다 생각을 하고 이제 배경을
맞아. 네.
아.
이렇게 막 짜가지고 막 줄다리기를 했으면 좋겠고, 근데 줄다리기 끝은 낭떠러지였으면 좋겠고, 그
주인공 이름 뭐였죠?
테토남이요, 테토남.
제가 오징어 게임에서 싸웠습니다.
김테토, 김테토.
김테토.
그 주인공 이름이 뭐였죠? 오징어 게임?
아.
성기훈 씨.
성기훈.
성기훈 씨를 생각하면서, 아 물론 이제 성기훈 씨님의 가사는 아니지만
아.
성기훈 씨님.
그걸 생각하면서 <laughs> 줄다리기를 했는데 내 뒤는 낭떨어지고, 근데 실제 막 죽을 것 같은 그런 줄다리기야.
지면 떨어지기 때문에.
근데 내가 사랑하는 너와 줄다리기 하는데 이게 사랑의 줄다리기야.
아. 이길 순 없고.
그래서 너가 나한테 와야 우리가 사랑이 이루어지는 건데 내가 끌어당기면 난 뒤로 넘어가잖아. 그러니까 난 죽는 거야. 뭐 살짝 이런.
이해했어요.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.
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테토남이라니까.
좋은데? 좋은데요?
근데 가사는
뭐라고?
안 돼.
<laughs> 너 조용히 오렌지 너.
네. 지금까지 정수가 썼었던 가사 중에 저는 제일 완성도가 높은 가사라 생각을 해요.
열심히 썼습니다.
네.
실제로 완성이 됐기 때문에.
<laughs> 아무튼 근데 이거는 살짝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 모든 걸 다 걸 수 있다.
똑똑. 맞는 말이잖아.
그런 이제 저돌적인 마음을 표현하고자 해서 이제 테토남
네.
테토다.
가사다라고 네, 표현했던 거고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테토남이 돼버렸네 노래가.
좋습니다. 네.
이제 김테토.
아무튼 네, 그런 노래였습니다. 근데 나는 저거 딱 그냥 저 질문대로 만약에 내 표현을 정하자면 나는 무조건 당기는 거거든. 나는 사랑에는 밀당이 그러니까 밀당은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밀기를 못해.
아.
테토남이네.
너는?
그만해라.
멋있네.
<laughs> 그만해라.
나 살짝 무서웠어 방금.
진짜 테토다.
진짜 그만해라.
야, 같은 숙소야.
<laughs> 그러니까 나 어떡해
오늘 하루 종일 당황했다.
나 바로 방으로 들어간다 나.
나? 나 어떡하냐?
아니 그러니까
무섭네.
네.
러브트럭 현장에서 또 정수, 가온, 준한이 말하는 사랑은 More Than I Like이고 건일, 오드, 주연이 말하는 사랑은 Love Me to Death라고 발언을 하셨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?
사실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.
맞아요. 가사적인 게 아니야.
작업을 More Than I Like을 정수, 가온, 준한이 했고 Love Me to Death를 건일, 오드, 주연이 했기 때문에.
맞아. 그치. 맞아요.
맞아요.
네.
형님 조금만 더 낭만적으로 설명해 주세요.
낭만적으로요?
네.
네네네, 부탁드립니다.
네, 사실 딱 공통점을 한번 봐봅시다.
네.
건일, 오드, 주연의 공통점은 뭘까요?
테토남이네.
너 그거 그만해라.
그만.
<laughs>
그러면은 형준 씨는 에겐남이란 건가요?
그만.
아무래도.
자, 지금부터 금지요. 테토, 에겐 이제 금지입니다.
아, 네.